안녕하세요, 훈뚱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쌀먹게임 로스트시티 제로가 신서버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사전 예약이 가능하니 사전 예약 go go go! 네이버에서 로스트시티 제로 검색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공식 누르시고요. 자유 게시판 누르시면은 이벤트 칸이 있습니다. 이벤트 칸에서 조금만 내려보시면 검정 글씨에서 위로 하나 요거 눌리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사전 예약 신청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내려보시면 여기서 사전 예약하시면 되고요. 현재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벤트로는 사전 예약만 하시면은 10일에 변신 소환 티켓 50개, 10일에 creature 소환 50개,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템 베이 이벤트, 아이템 매니아 이벤트 있고요. 사전 예약 달성 이벤트. 자, 5,000명 되면은 강화제 패키지 보호의 성배 주고요. 만명 플러스 4강 특수 방어구 세트, 2만명 희귀 방어구 세트. 일단 2만명까지 달성이 돼서 요거 3개는 무조건 받습니다. 그리고 3만명이 되면은 직업 전용 희귀무기 한 종까지 추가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4월 2일에 오픈하는 신서버 카인 서버만을 위한 이벤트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웅적인 성장을 위해 레벨업 달성 시 성장을 위한 다양한 아이템을 지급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무한한 성장을 위해 최대 1100회 변신 creature 소환권 주고요. 자, 최고의 성장을 위해 이벤트를 통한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소모 아이템을 지급합니다. 윌로드 월드만의 특징. 자, 완전히 분리된 환경. 윌로드 서버는 이제 기존 서버와 통합되지 않는 독립적인 월드로 구분돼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요게 신규 게임이 아니고 신서버다 보니까 이제 구서버랑 만날 일이 없다. 구서버에 엄청 센 캐릭터들이랑 만날 일이 없다. 우리 서버만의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고인물들과 싸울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저는 로스트시티 제로 보면은 젠으로 유료 아이템을 구매, 요거 때문에 제가 쌀먹 넘버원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사냥만 하면은 골드가 들어오는데 또 그게 쌀먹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예. 엄청납니다, 이거 진짜로. 그리고 거래소는 유료 제어가 필요하지 않으며 플레이어끼리 젠으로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게 젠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쌀먹 젠. 자, 쌀먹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아이템 매니아 아이디가 필요하죠. 자, 아이템 매니아 로스트시티 제로 이벤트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이템 매니아 그 아이디만 있으면은 여기 사전 예약이 있습니다. 요것만 클릭하시면은 보이십니까? 사전 예약 시 15만원 상당의 인게임 혜택 쿠폰 100% 지급. 자, 뽑기권 20개, 변신 creature 다 있죠? 자, 그 다음 중요합니다. 변신 creature 영웅까지 주고요. 그리고 이제 희귀 변신 강화석 등등 여러가지 아이템 요렇게 공짜로 주니까 꼭 하셔서 남들보다 좀 더 좋은 변신, 좀 더 좋은 creature 가지고 시작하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로스트시티 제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쌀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요게 보시면은 2200만원, 요게 젠이거든요. 일단 요걸로 요런 소환권을 살 수 있어요. 소환권, 뭐 캐시 아이템, 뭐 경험치 부스터 요런 거 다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 광고만 봐도 요런 거를 얻을 수 있어요. 광고 보기 누르시면은 요런 아이템 다 얻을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무과금으로 쌉 가능합니다. 쌀먹은. 그리고 던전 들어가 보시면은 분쟁지역 가이아 집결지, 여기가 거짓말 안 하고 젠 폭탄입니다. 여기 들어가서 사냥 잘, 눈팅하면서 잘 하면은 진짜 젠 폭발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젠 획득하고, 그리고 나가서 사냥터 본인의 전투력에 맞는 사냥터 가서 사냥하고, 그런 식으로만 해도 다이아가 쭉쭉 벌려요. 아, 다이아란다. 젠이 쭉쭉 벌려요. 이 번 젠으로 이제 쌀먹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요거 한번 딱 클릭하시면은 자기 전투력에 맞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제가 원래 이게 만투력이 넘었는데 지금 무기가 날라가서 접었거든요. 무기 욕심내다가 접었습니다. 보시면은 영웅 4개 무과금인데 이거 공짜로 줬었거든요. 요런 거. 그리고 캐시 장비 6짜리 끼고 있고 돈 안 쓰고 6짜리. 요런 게임입니다. 충분히 누구나 다 쌀먹이 가능하고요. 캐릭터 눈팅은 조금씩 해야 됩니다. 이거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젠을 뺏어와요. 요게 없으면, 성배가 없으면. 성배를 그래서 항상 먹고 게임을 해야 되는 게임이고요. 보시면 경험치 요런 것도 엄청 많이 주고요. 경험치 부스터부터 해서 굉장히 쌀먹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보시면 무과금인데도 이 남아있잖아요. 이런 거 안 눌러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면은 누구나 다 쌀먹 가능하고요. 쌀먹이 잘 돼요. 엄청 잘 되는 게임이에요. 거래소 보면은 다이아가 아니에요. 올 젠이에요. 젠으로 거래하고 젠으로 사고 젠으로 팔고. 그래서 이게 쌀먹이 넘버원이라는 겁니다. 4월 2일 다같이 쌀먹하러 가자!